안녕하세요. 차트쟁입니다. 또 우리 방 그 또 자랑하려고 왔는데요. 여덟 시, 오늘 여덟 시 장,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우리 브이아이피방이거든요. 사십육 분에 부국철강 올렸잖아요. 등락이 심할 거예요. 꼭 조심 매매하세요. 이러면서 매매 후 수익이 나면 꼭 이름 가리고 상담방에 인증하셔야 합니다 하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제가 부국철강, 우리 브이아이피방이거든요. 부국철강 이렇게 올렸었거든요. 오늘 단타 관심 종목, 오늘 관심 종목이라고. 그리고 이거는요, 제가, 음, 이거는 그 아무튼 간에 그 이거는 근데 저는 그, 그 전에 문배철강을 그 전에 단, 단타방에서 한번 올려갖고 삼 일 이내에 이거 올릴 거다 하면서 제가 한번 그 단타방에서 올린 거 있는데 지금 단타방은 폭파시켰는데 문배철강, 문배철강도 오늘 크게 올랐잖아요. 문배철강도 오늘 고가 이십칠 점 칠삼 퍼센트 찍었잖아요. 이거는 제가 삼 일 전에 일봉 보면요. 삼 일 전에 여기서 샀거든요. 삼 일 전에 문배철강 매매 매약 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올려가지고 단타방에 그게 그게 이거 올릴 거라고 제가 삼 일 이내에 올릴 가능성 있다고 단타방에 올렸었거든요. 아무튼 그래갖고 이래갖고 우리 방은 오늘 또 오늘 고가상 찍는 종목이 또 나왔어요. 부국철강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. 카톡. 그래갖고 부국철강 여덟 시 뭐 부국철강 그 여덟 시 사십육 분 꼭 조심 매매하세요. 등락이 심할 거예요 하면서, 왜냐면 갭을 띄웠기 때문에 부국철강 올렸잖아요. 오늘 또 고가상 찍었잖아요. 부국철강 오늘 고가, 오늘 고가가 이십구 점, 고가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우리 방에서 이제 다 사람들 수익 좀 내고 나왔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단타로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못 먹었는데 그 수익 인증하자면요, 그렇게 많이 사람들이 먹지를 못했어요. 저는 쭉 홀딩이거든요. 저는 이미 그저 문배철강을 여기서 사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사가지고 아직까지 쭉 홀딩인데 인증하는 거 보여드리면요. 또 모아보기 여기서부터거든요. 사람들이 이게 다 문배철강, 부국철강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밖에 못 먹었어. 네, 제가 일부러 조심하라고 등락이 심할 거예요. 꼭 조심 매매하세요 하면서 또 올리니까 사람들이 겁을 먹고 이렇게 많이 못, 못 먹거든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씩 리딩을 하려고 지금 방향을 바꾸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먹고 나오거든요. 우리 방 관심 종목에서 지금 단타로 다 연습하는 거예요, 사람들이. 근데 그렇거든요. 참고하시고요. 우리 방 상담방 메인방은요 무료니까 들어와 계시다가 사람들이 인-, 수익 인증 계속 하는 거 보고 믿음이 계속 생기면요 그거 브이아이피방 가입하시면 되거든요. 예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이만 뿅.